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도 좋아하는 걸 해서 저는 영상을 했다가 더 좋아하는 뮤지컬이 하고 싶어서 뮤지컬과로 지금 바꿨는데, 어, 좋아하는 일을 하니까 조금 힘들어도 그게 참아갈 수 있는 힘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좋아하는 걸 하니까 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여유나 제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사치라고 생각했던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조금 각박하고 어, 여유도 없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고 여유를 찾기 시작한 순간부터 저는 행복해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저는 행복은 조금 사치스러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행복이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 당연하게 생각하는 순간 사라지는 게 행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코로나 시대에 다 격리되고 사람들과 못 만나면서 되게 우울감에 빠져 있었는데 다시 사람들과 만나서 행복해진 것처럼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사라지는 게 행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항상 감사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면 또 그에 따른 행복이 저절로 따라오더라고요. 자연스럽게. 뭐 제가 군대에 있을 때도 군대에서는 조금 생각만 해도 힘든 곳이잖아요. 근데 저는 거기서부터 어, 감사함으로 또 건강하게 그곳에서 지낸다, 뭐 건강하게 이 사람들을 만난다라는 생각을 가지니까, 감사하는 생각을 가지니까 자연스럽게 행복은 따라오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뜨개질을 시작했는데요. 자그마한 키링을 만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과 함께 선물하는 것. 그게 저에겐 소소한 행복이고 기쁨인 것 같습니다.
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게 행복에 가까워지는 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전에 제가 한 카페에 갔었는데 그 카페 빵이랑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 그날 밤에 집에서 어, 카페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로 어, 커피랑 빵이 너무 맛있다, 어, 시간 되면 자주 들리겠다라고 꽤나 길게 어, 쪽지를 써서 보낸 적이 있는데 거기 카페 사장님이 너무 감사하다고 또 하루하루 더 영업을 할 수 있는 힘이 된 것 같다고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어, 카페 사장님과 저는 얼굴도 모르는, 이름도 모르는 사이였는데 서로에게 행복을 전달해 줬던 것 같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자기가 해야 하는 것, 하지만 이것에서 남들에게 방해가 된다면, 또 상처가 된다면 그것은 어느 정도 자기 스스로 절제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뮤지컬 학과에 와서 무대에 오르면서 다양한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눠주는 게 주 직업이지만 굳이 이런 무대에 오르는 직업이 아니더라도 각자가 가진 특성과 개성으로 모두가 타인에게 행복을 주고 행복을 받으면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었던 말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있습니다. 의심을 멈추고 지금 바로 빛나기 시작하세요 라는 말인데요. 여러분 마음속에 생기는 자그마한 의심을 잠시 멈추고 난 할 수 있다를 세 번 외치고 지금 바로 행복해지기 시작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랑하는 후배들, 딱 삼 초만 웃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당신은 오늘 행복해질 겁니다.
꼭 큰 행복만이 아니더라도 그냥 걷는 거, 뛰는 거, 그리고 예쁜 하늘을 보는 거 모두 다 행복할 요소니까요. 후배분들도 굳이 어렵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사소한 것에서도 행복을 느끼는, 그리고 행복한 삶이 펼쳐지시면 좋겠습니다.
꿈이 있으십니까? 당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당신의 인생에 투자하십시오. 무조건 행복해질 겁니다. 저처럼요.